며칠 전 들어온 메일들을 검토하고 할 게임들을 찾던 와중 스팀 출시 예정 게임인 머지 앤 블레이드의 개발자분이 직접 저희에게 메일을 보내 게임의 코드와 이벤트용으로 게임키를 5개 정도 지원을 해주겠다며 리뷰를 한번 해줄 수 있냐는 요청이 들어왔는데요. 사실 근래 들어 광고 문의 메일과 리뷰 요청이 많이 들어왔고 따로 게임키를 받아보기로 한 게임도 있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요청에 의한 게임 리뷰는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게임성도 신선해 보이고 게임에 대한 단점도 부담없이 발언해주면 좋겠다는 요청에 제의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6월 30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하는 게임 머지 앤 블레이드를 먼저 직접 플레이해보고 느낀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고, 개발자분이 지원해주신 스팀키 5개도 저희 영상을 지켜봐 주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나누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추첨 방식과 날짜 등은 리뷰가 끝난 후 영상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게임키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머지 앤 블레이드는 위에서 떨어지는 3개의 캐릭터를 조합하여 상위 직업의 캐릭터를 만들어내고 이를 통해 각 던전을 클리어해 나가는 굉장히 신선한 아이디어의 게임입니다. 캐릭터 3개를 붙인다는 점과 없어진 캐릭터로 인해 다른 캐릭터들이 서로 붙게 되면 연속적으로 캐릭터들이 조합되면서 콤보가 쌓인다는 점이 마치 뿌요뿌요를 연상시키게 만드는 게임이죠. 거기다 콤보를 많이 성공시킬수록 금화를 많이 얻고 전투 시 캐릭터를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는 등 콤보로 인한 효과가 크기 때문에 최대한 콤보를 설계하고 그걸 터뜨렸을 때 쾌감이 꽤 큰 편인데요. 이렇게 콤보를 맞추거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여 얻은 재화로 다음 캐릭터를 해금하거나 캐릭터 제공탄의 횟수를 늘리거나 특정 캐릭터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는 등의 행동을 통해 강해지고 다음 스테이지로 계속 나아가는 것이 이 게임의 목적이죠. 거기다 게임 자체가 간단한 만큼 조작도 WSAD 아니면 화살표로 블럭을 조종하고 Shift나 마우스를 이용해 전투 중 캐릭터의 위치를 swap하는 정도의 조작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게임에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 금방 게임에 적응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처럼 창의적인 게임성의 간단한 조작 방식을 가진 이 게임은 초반부터 확실하게 재미를 느끼게 해주었지만 중후반 부분부터는 꽤 아쉬운 게임성을 보여주었는데, 일단 가장 큰 문제는 게임의 반복성이었습니다. 초반에는 분명히 신선한 게임성에 놀라고 간단한 조작법에 게임을 금방 몰입해서 즐길 수 있지만 중후반부에도 이렇게 게임이 계속 똑같이 이어가다 보니 게임의 지루함을 느끼게 되고 굳이 이걸 계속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점점 들게 되죠. 최소한 게임의 스토리를 집어넣거나 스테이지를 거듭할수록 맵의 크기를 크게 만들어 콤보를 대량으로 쌓을 수 있게 하거나 장애물로 돌을 집어넣어 변수를 만들거나 보스를 잡을 때마다 아이템이 생겨 캐릭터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하는 게임의 감초 같은 부분들이 있어야 하는데 이게 하나도 없습니다.
안 그래도 게임 방식 자체가 쉽게 질리기 쉬운데 그걸 환기시킬 만한 요소들이 없다 보니 게임의 피로감이 느껴지고 플레이가 무미건조하게 느껴집니다. 거기다 이 게임엔 한 번 죽으면 끝인 챌린지 모드, 디펜스 모드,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EP 모드로 일반적인 캠페인과는 다른 컨텐츠들도 있지만 꺼내보면 이 컨텐츠들도 캠페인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챌린지 모드는 그냥 한 번 죽으면 처음부터 시작하는 캠페인이고, 디펜스 모드는 스테이지 없는 캠페인 모드고, EP의 경우는 두 명이서 서로 싸운다는 점에 있어서 다른 느낌이었지만 플레이 자체는 캠페인과 실질적으로 크게 다를 건 없었습니다. 또한 아직 얼리 액세스인 게임답게 콤보를 하다가 갑자기 유닛이 안 내려오는 버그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는데요. 심각한 버그는 아니지만 이 버그가 생기면 게임을 다시 키고 스테이지를 다시 플레이해야 하기 때문에 유저들에게 스트레스를 주기에는 충분한 버그였죠. 저 또한 이 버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었고요. 물론 제가 얼리 액세스 출시 전에 플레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출시하고 나서를 봐야 하긴 하지만 출시하고도 아직 이 버그가 빈번하다면 최대한 빨리 버그 픽스를 하셔야 될 것 같았습니다. 아무튼 이 게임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의 최종 평가를 말씀드리자면 수작이 될 가능성은 있지만 완성이 덜 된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게임 자체의 발상은 괜찮았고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기는 게임의 분위기는 좋았지만 아직 컨텐츠와 플레이어를 후반까지 빠져들게 만들 만한 요소는 부족하게 보였죠. 다만 아직 개발 중인 게임답게 앞으로의 진행 방향에 따라 괜찮은 작품이 될 가능성은 충분한 게임이었고 지금 상태로도 3시간에서 4시간까지는 가볍게 즐길 만한 게임이니 가볍게 플레이할 만한 간단한 게임을 찾으신다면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첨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추첨은 7월 15일 이후에 일괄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저희의 스케줄에 따라 어느 정도 추첨 날짜가 바뀔 여지는 있지만 영상을 게시한 날로부터 2주 동안 영상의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아이디와 이메일 주소를 작성해 주신 분들에 한하여 프로그램을 통해 추첨을 하고 메일로 발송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지원받은 스팀키는 총 5개이며 만약 지원자가 5명 미만일 경우 설문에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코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첨의 신뢰성을 위해 추첨 영상을 올릴 수 있다면 올릴 계획도 있으니 저희의 리뷰를 보고 게임에 관심이 가시는 분, 혹은 라이브러리에 게임 하나를 더 채우고 싶으신 분, 아니면 추첨 이벤트를 참여하는 겸 피드백을 주고 싶으신 분 모두 추첨에 참여하셔서 게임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삼손이었습니다.